올해는 조금 활동을 하셔야지 이분들이 어디 가서든 이름이 나든 뭐 이게 자리를 잡든 조금 편안하게 가라는 운이에요.
음, 음, 음,
보면 하반기를 가면 갈수록 올해 하반기부터 내년까지 그래도 상승세 그런 거는 있어요.
음, 음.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은 저희가 2023년 하반기 운세를 좀 일찍 알아보려고 해요.
네.
상반기가 너무 경기도 힘들고 해서 하반기에 오히려 좀 기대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서 좀 일찍이 하반기 운세를 알아보려고 하는데, 선생님이 첫 번째로 뽑는 우리 하반기에 기대가 되는 때가 있다면 어떤 때가 있을까요?
네. 뱀띠분들.
아, 뱀띠분들.
네.
오케이. 그럼 우리 뱀띠분들 하반기 운세 자세히 알아보기 앞서서 우리 뱀띠분들은 지금까지 좀 어떤 삶을 좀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이 있나요?
뱀띠분들이 한 3년 동안은 지금 굉장히 힘드신 분들이 좀 많으셨을 거예요. 보면 한 3년 동안은 좀 이게 운이 안 따라주는 운이 많았는데 이게 지금 올해 들어서부터는 이분들이 조금 열리는 운인데 하반기 가면 갈수록 이제 더워지잖아요.
음, 음,
날이 더워지면서 이제 뱀들이 독이 오르거든.
음,
그럼 이제 뱀들의 이제 시대가 와요.
음, 음,
그러면서 이제 문서라던가 뭐 이제 무슨 뭐 이동을 한다던가 이런 데 이제 그리고 귀인이 올해는 조금 따르라는 운이 있어요.
음,
그 전에 이제 3년 동안 내리막 타던 운들이 다시 한번 상승을 시키는 이제 그런 효과가 있고, 그리고 뱀띠분들이 조금 보면 올해는 조금 활동을 하셔야지 이분들이 어디 가서든 이름이 나든 뭐 이게 자리를 잡든 조금 편안하게 가라는 운이에요.
음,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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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면 하반기를 가면 갈수록 올해 하반기부터 내년까지 그래도 상승세 그런 거는 있어요.
음, 음, 오케이. 그럼 우리 뱀띠분들 선생님이 보시기에 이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인생의 굴곡은 누구나 있잖아요.
네.
이 뱀띠분들을 가장 힘들게 했던 부분이 있다면 좀 어떤 것 때문에 가장 많이 힘들었을까요?
뱀띠분들이요?
음, 음,
너무 고독해서. 고독하고 조금 외롭고 이런 게 많아요.
음, 아,
보면 뱀띠분들이. 그리고 이게 보면 좀 혼자 있는 거를 좀 좋아하세요. 대체적으로 봤을 때 누구랑 이렇게 무리지어 있는 것보다는 혼자서 계시는 거를 조금 좋아해요.
음, 네,
근데 이제 본인들은 근데 그러다가도 어쩔 때 한 번씩 조금 외로워요.
음, 아, 그쵸.
자꾸 이게 사람한테 치이다 보니까 혼자 있는 거를 어떻게 보면 택하는데, 또 어떤 사람들이 봤을 때는 굉장히 냉정하고 쌀쌀맞아 보인다 이렇게 느끼지만 일부러 그러는 거는 없어요.
음,
악의가 있어갖고 누구한테 이렇게 함부로 한다거나 그런 거는 없는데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그리고 굉장히 조금 직설적인 분들이 많으세요.
음, 음. 아, 직설적인 부분이.
네. 대신에 이게 계산적으로 누구를 갖다 대한다거나 뒤통수를 친다거나 이런 행동은 하지 않으세요, 보면.
음,
근데 이게 표현력이 좀 직설적으로 하는 게 많으니까 오해를 사는 경우가 좀 많죠.
음, 음. 아, 그럼 우리 뱀띠분들 선생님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인간관계 속에서 좀 많이 힘들었던 부분도 많이 있었던 건가요?
네, 인간한테 많이 치이고, 그리고 원래 본인들 자체가 조금 예민한 경향이 좀 있으세요.
아, 음, 음,
그 예민하기 때문에 이게 생각을 조금 앞서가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다가 이게 내 몸이 조금 고달파.
음, 음,
그런 거는 조금 피곤스럽지만 조금 자제해야 되는데 어쩔 수 없어.
음, 음,
근데 이거는 타고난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뱀디분들이 또 제 생각에는 12띠 중에서 사실은 머리가 영리한 게 조금 뱀띠 분들이 좀 많으세요.
음.
머리 이게 두뇌가 원래 타고나기를 조금 똑똑해요.
아. 아.
응. 그러기 때문에 직설적으로 표현하는 것도 이렇게 답답해 보이거든.
아.
왜 저럴까 하고서.
음. 음.
그러니까 좋은 방향으로 알려주고 싶어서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조금 오해를 사는 경우가 많죠.
아, 그럼 뱀띠분들만의 장점이 있다면 좀 어떤 게 있나요, 선생님?
뱀띠분들 일처리가 빠르다. 굉장히 계획적이고 일에 관해서는 실수를 하지 않는다.
아. 음.
그건 있어요.
음.
일에 관해서는 굉장히 좀 완벽주의자 성향들이 조금 강하세요. 보면.
아, 그러면 뱀띠분들은 좀 일적인 분 이런 거 깔끔하게 딱딱 끝내시는 분.
깔끔하죠. 응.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누구한테 이게 손에 안 끼치고 이렇게 일의 마무리에 있어가지고는 깔끔하고 확실하게 행동하는 건 있어요.
음. 아, 좋네요. 그리고 우리 뱀띠분에서 그래도 하반기에 좋은 띠로 하나 뽑아주셨는데 선생님 보시기에 이분들 가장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에서 가장 기대가 많이 되는 거예요?
네. 문서.
문서, 문서 투자.
네, 문서 투자. 이런 쪽으로 이게 올해는 투자를 갖다 하더라고요. 근데 뱀띠분들 투자요.
음.
참고로 무슨 이제 주식이라던가 이런 쪽보다는 땅에 투자를 한다거나 건물에 투자를 한다거나 이쪽으로 하셔야지 이득을 보는 게 조금 많으세요.
아, 주식이나 뭐 코인 이런 거보다는
안 보이는 것보다는 이왕이면 현물 보이는 거.
보이는 것들에 투자를 하는 게 좋다.
네.
뱀띠분들 중에서 사업하시는 분도 있으실 거고 직장 다니시는 분도 있으실 것 같은데 직장에서의 운기나 사업에서의 운기도 하반기에 기대해봐도 괜찮을까요?
네. 올해는 그러니까 다른 곳으로 만약에 이동을 생각하신다 하면 이동을 하셔도 무관하세요. 더 좋은 쪽으로 이게 유리한 조건으로 가시는 분들이 조금 많으세요.
음.
직장 이동을 하셔도 탈이 없으세요.
음. 좋네요, 선생님. 그럼 하반기에 우리 뱀띠분들 좋다고 하니까 그럼 이분들 가장 기대해봐도 좋은 달이 있다면 좀 몇 월 달을 잘 이용하는 게 좋을까요?
저는 7, 8월로 보고 있습니다. 7월, 8월에 이분들이 뭐 이동이라던가 뭐 집 이사도 마찬가지예요.
7, 8월. 음. 음.
집 터를 옮기실 때도 좋은 터로 조금 옮겨서 가실 수 있고 좀 불려서 가실 수도 있고 7, 8월에 뭘 하시더라도 7, 8월에 하시는 게 가장 이게 유리해요.
음.
보면.
음.
그리고 이때 못 하신다면 때를 놓치신다면 이제 10월 이때까지 괜찮으세요.
음. 아, 10월 이때까지. 아, 오케이, 좋습니다.
네.
선생님. 마지막으로 뱀띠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선생님.
뱀띠분들 이 조금 힘드신 분들이 조금 계시더라고요.
음.
심적으로 이게 누구한테 그 자존심상에 말씀을 못 하시는 분들이 조금 많으신데 이렇게 상담하실 때 보면 근데 이분들이 누구를 갖다 책임지는 분들이 너무 많으신데 그 너무 책임감에 이게 힘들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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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면 누구 챙겨야 될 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이게 기대서 살기보다는
음. 음.
자기 자신을 먼저 챙겼으면 좋겠어요. 제가 봤을 때는. 네.
아, 이제는 좀 남보다는 나를 위한 삶을 사는 게 중요하다.
네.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너무 좋은 말씀이신 것 같고 뱀띠분들 아무튼 이 영상은 선생님 또 띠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거잖아요.
네. <clears throat> 네.
또 보편적으로 이렇게 띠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거기 때문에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본인 생년월일 다 넣어서 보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
제일 정확한 거는 솔직히 개인적인 부분이 가장 중요하니까 직접적으로 상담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